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관계가 깊어지고 가까워지면 반드시 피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다툼이죠. 갈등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이 갈등은 친밀해지기 위한, 가까워지기 위한 필수 불가결한 요소인 거예요. 그러니까 갈등이 없이 가까운 관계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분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사이는 갈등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싸우지 않는데. 저는 그 말을 들으면 두 가지로 생각을 해요. 이분들은 정말 가까운 사이가 아니구나. 계속 거리를 두고 있는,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있는 그런 사이라고 보거나, 혹은 한 사람이 계속 희생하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계속 맞춰주는, 혹은 상대방한테 순응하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갈등 자체를 회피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런 관계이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관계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갈등을 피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평생 갈 사람이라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갈등을 잘 풀 수 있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거죠. 갈등을 대화로 푼다는 것은 내가 무엇 때문에 마음이 상했는지, 나는 사실 이런 기대나 욕구가 있었는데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마음이 상했고, 이런 부분들은 좀 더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는 어떤 내 자신이 바라는 걸 상대방한테 요구하고, 또 상대방도 상대방 왜 마음이 상했는지를 이야기함을 통해서 서로 이렇게 조율하고 서로 균형들을 맞춰나가는, 양보하는 또 이런 노력들이 이제 사실 필요한 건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달이 안 돼 있으면 굉장히 인간관계를 장기적인 관계로 해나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뭔가 갈등이 있으면 그냥 회피하시는 분들, 침묵하시는 분들, 이런 경우가 처음에는 뭐 연애 때는 뭔가 나를 이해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과묵한 것 같아서 좋을 수도 있는데, 결혼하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갈등이 있을 때 말을 안 하면 정말 이건 답답하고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장기적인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갈등을 대화로 풀어갈 수 있는 능력이고, 이 대화로 풀어갈 수 있는 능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감정 뒤에 감추어진 내 욕구를 이야기하는 것이라는 걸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